오늘 본문은 이 다윗의 마지막에 관한 말씀입니다. 다윗은 그의 인생의 파란만장한 삶을 다 마무리하고 또 그가 이제는 이 목숨을 이제 잃어버렸고 그 삶의 마지막을 우리가 오늘 본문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기록되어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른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 모세나 여호수아나 그리고 심지어 사울조차도 그의 죽음에 있어서 자세하게 묘사되며 그를 향한 기림과 그리고 그를 향한 노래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 다윗의 죽음은 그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웠고 다윗성에 누웠다란 장사되었단 말로 간략하게 서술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어, 이스라엘의 전무후무한 왕이었고 위대한 왕이었던 다윗의 이 죽음을 기록하고 있는 본문 앞에서 우리의 삶을 다시금 돌아보게 됩니다. 사실 다윗의 인생을 보면 사무엘상부터 사무엘하에 이르기까지 어마어마한 분량의 그런 삶의 기록들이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다윗의 삶에 대한 기록은 어마어마하게 나타나고 또 묘사되고 있지만, 그러나 다윗의 죽음에 대해서는 오늘 본문에 보면 단 두 절, 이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웠고 그가 이스라엘 이 왕이 된 지 사십 년 동안 다스렸다는 이 기록으로 간략하고 짧게 기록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는 아무리 위대한 사람, 그의 인생이 이렇게 아름답고 멋지고 파란만장한 삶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그 인생의 삶을 공평하게 마감해야 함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재물이 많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많은 업적을 세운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리고 아무리 아름다운 외모를 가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결국 누구나 예외 없이 하나님 앞에서 인생을 계산할 때가 오게 되며 또 그것을 청산할 때가 맞이하게 됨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다윗의 인생에 가장 빛나고 아름다웠던 때는 어, 그가 살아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했을 때이지 그가 죽을 때가 아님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는 그의 인생 가운데서 참 아름답고 찬란한 날은 그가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부르짖으며 그가 하나님과 동행했던 그 삶이 사무엘상과 사무엘하에 낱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믿음의 삶을 살았고 도전을 하였으며 말씀에 순종하였고 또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였던 사람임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그의 삶의 가운데서 이제 죽음은 단 한 줄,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웠고 다윗성에 장사되었다는 그 한 줄만으로 끝이 나게 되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죽음 앞에서 이 다윗의 죽음을 바라보게 되며 우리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우리는 묵상하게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이 땅 가운데 많은 것을 소유하고 높은 자리에 오른다 할지라도 누구나 예외 없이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서게 될 것이며, 그리고 그 서게 된 그 삶의 그러한 결과와 판단은 우리 삶에 걸어왔던 길에 담겨 있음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윗이 위대한 왕으로 세워졌던 것은 그가 왕으로서의 죽은 것이 아니라 그가 왕이 되기까지 살아왔던 삶의 여정과 걸음에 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하기에 진정 지혜로운 사람은 이 땅의 삶에 우리가 정말 지혜롭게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 너머의 영원한 삶을 붙들고 바라보며 소망하는 삶인 것입니다. 위대한 사람 다윗도 결국 죽음 앞에서 누구들과 똑같이, 다른 사람과 똑같이 평등하게 그가 인생을 마무리하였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던 것을 보면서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어떻게 믿음으로 달려가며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건지를 우리가 또 돌보고 그리고 사모하고 그리고 살아가야 됨을 깨닫게 됩니다. 어, 다윗은 위대한 일을 행했습니다. 엄청난 그런 결과를 거두었고 왕국을 새롭게 하였고 또 주변 여러 나라들을 굴복시켰지만 그도 예외 없이 그의 조상들과 묻혔고, 그리고 그, 그가 소유했던 성 다윗성에서도 아주 일부 지역에만 묻힐 따름이었습니다. 다윗 왕의 그러한 다윗성에 묻혔다고 말합니다. 지금도 다윗성, 지금 예루살렘도 발굴되고 있고요. 지금 이 기혼샘 실, 실로암과 기혼샘 근처에서 지금 다윗 왕의 성터가 지금 발굴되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다윗 왕의 무덤이 어딘지 정확하게 밝혀져 있지 않고 왕들의 무덤 가운데 아마 추정되고 있는 곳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직 정확하게 어떤 장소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가 그 삶을 저도 성지에 다가와서 봤는데 정말 어리석은 것은요, 죽음 이후에 자신의 무덤을 가꾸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많은 돈을 들여서 무덤을 그리고 어, 장, 자기 장례식을 휘황찬란하게 가꾸고 꾸며봤자 그러니까 아무것도 의미도 없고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집트에 가면 수많은 왕들의 무덤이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돌로 쌓아 올린 피라미드와 같은 왕들의 무덤이 있고요. 그리고 왕들의 무덤의 계곡에 가면 수많은 왕들의 그런 무덤이 있지만 하나도 예외 없이 거의 모든 왕들은 도굴꾼들에 의해서 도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무덤이 비어지게 되었고 아무리 아름다운 치장을 하고 아무리 금은으로 바른다 할지라도 결국 그것은 다른 사람의 손에 들려지게 될 뿐임을 우리는 기억하게 됩니다. 그러하기에 흙으로 돌아갈 것, 이 땅에 없어질 것을 위해서 투자하고 시간을 낭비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 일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다윗의 이러한 이 마지막을 보면서 우리는 정말 그 이후의 삶, 영원한 삶에 대한 소망으로 살아야 되지 이 땅의 것을 우리가 세우고 붙들고 그리고 그것을 만들어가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임을 보게 됩니다. 위대한 왕 다윗도 결국 그가 그의 조상을 따라 인생을 마무리하게 될 때 한 줌도 가져가지 못하고 인생을 마무리했음을 보게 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 심판이 있으리니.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이 이 땅의 삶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님을 말씀하십니다. 만약 이 땅의 삶이 끝이라면, 영영이 그 다음이 없는 것이라면 우리는 이 땅의 삶에서 어떠한 희망도 기쁨도 누릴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 땅의 삶이 끝이라면 우리 이 땅의 삶을 잃어버릴까 봐 전전긍긍하며 두려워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의 이별이 우리는 견딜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이들이 만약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이 땅의 삶이 전부이고 끝이라면 우리는 그 슬픔을 어떻게 감당하고 어떻게 그것을 맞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제가 아는 어느 분은 자기 자녀를, 어린 자녀를 떠나보내었습니다. 그 떠나보낸 슬픔 때문에 평생 그것 때문에 눈물을 흘리고 아파하고 속상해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차라리 나도 같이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소연하고 그리고 눈물을 흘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근데 저는 그 모습 가운데서 정말 이 땅의 이별이 끝이라면 그렇게 절망과 슬픔 가운데 잠겨서 살아갈 힘을 얻지 못하게 됨을 저는 보게 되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천국의 소망이 있을 때 우리는 사랑하는 이들을 슬프지만 기꺼이 떠나보낼 수 있는 것은 다시 만날 수 있는 그러한 소망과 기대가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 사랑하는 형제들, 그리고 사랑하는 자녀들을 떠나보내게 될 때 우리가 만약 이 땅의 삶이 끝이라면 그 슬픔과 그 아픔과 그 고통을 우리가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소망이 되시고 우리의 능력이 되시고 우리의 그러한 부활이 되신 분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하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요한복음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다. 그래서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게 될 그러한 약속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며 우리에게 부활의 산소망으로 살아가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심 말미암아서 우리에게 부활이 있음을 증명해 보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부활의 산 열매, 산 증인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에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러한 천국을 바라보게 하시며 우리로 하여금 그곳으로 부르시고 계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구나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천국을 예비하시고 그로 그곳, 그곳으로 들어가게 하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삶이 전부라면 우리 이 땅의 모든 것을 잃어버린 날은 절망의 날이요, 허무의 날이요, 고통의 날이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보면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앉으니 그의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 전까지는 다윗의 나라라고 불렀는데 이제 십 절에 다윗이 죽자마자 십이 절에 보면 솔로몬의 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하게 다윗이 일구고 다윗이 세우고 다윗이 만든 모든 것들은 이제 다윗의 것이 아니로 그의 아들의 것이 되어버렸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만약 죽음이 끝이라면 이 허무함, 다윗이 사십 년 동안 오늘 본문 십일 절에 보면 헤브론에서 칠 년, 예루살렘 삼십삼 년을 다스리며 세웠던 그 나라, 그 왕국을 어떻게 그렇게 내려놓을 수 있겠습니까? 얼마나 허무하고 절망스럽고 고통스럽겠습니까? 이건 내 것이라고 붙들고 내려놓지 못한 그 안타까움과 속상함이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다 누리지 못하고, 내가 다 즐기지 못하고, 내가 다 가지지 못하고 결국 다 내려놓고 가는구나라고 생각하며 그것을 붙들고 그것을 붙잡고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 땅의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 땅의 그런 아름다운 것 그리고 값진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그러한 위대하고 그리고 놀랍고 충만한 곳입니다. 그리고 천국은 어, 어떤 사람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천국은 따분할 것 같지 않냐라고. 그리고 지옥은 흥미진진할 것 같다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왜, 왜 그렇게 얘기냐면 제가 호주에 있을 때요. 호주가 정말 이 가족적인 것이, 곳입니다. 그래서 다섯 시에 문을 다 닫습니다. 다섯 시 되면 갈 데가 없습니다. 상점이, 백화점도 심지어 다섯 시에 문을 닫으니까 이 평일날은 다섯 시가 되면 이 술집 말고는 갈 데가 없죠. 그러니까 이 제일 처음에 호주를 기대하고 갔던 수많은 이 관광객들이 한, 한 달 정도 살다 보면 이 따분해서 살 수가 없는 거죠. 갈 데가, 밤에 갈 데가 없으니까 우리나라 같이 밤 야, 불야성을 짓는 그 문화 가운데 갈 데가 없으니까 천국을 뭐라고, 아니, 호주를 뭐라고 말하냐면 따분한 천국이라 말합니다. 그리고 한국을 이 즐거운 지옥과 같아, 고통스럽고 힘들지만 지옥과 같아라고 이야기하면 말하는데요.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천국이 너무 행복하고 너무 기쁘고 너무 충만하기에 따분하고 그리고 이 지루하지 않고 늘 기쁨과 감격이 충만한 장소임을 어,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게 어떻게 알게 됐냐면 제가 외국에서 어느 결혼식에 갔었는데 그 결혼식장에 보니까 그 결혼식은 결혼하면 춤을 춥니다. 이렇게 가족 신랑 신부 다 하나 춤을 추는데 밤이 새도록 춤을 춥니다.
다들 음악에 온몸을 흔들고 기뻐하고 신랑 신부를 축복하고 서로 이렇게 기쁨의 교제를 나누는데 나중엔 지쳐서 춤을 못 출 만큼 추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들이 하는 말이 야, 너 정말 대단하다라고 이야기하면 제가 물었습니다. 이건 한 삼십 분 있으면 지쳐가지고 보는 것도 지친 거 아시죠? 너무 이, 야, 체력이 대단하다고 이야기하는데 내가 체력만 되면 밤이 새도록 춤을 출 수 있다라고 말하는 친구들을 보면서 하나님 나라 가서 그 기쁨과 감격과 은혜가 충만하게 될 때 그곳에 우리가 지치겠습니까? 피곤하겠습니까? 잠이 오겠습니까? 그 하나님의 기쁨의 찬양, 감격의 찬양, 은혜의 찬양이 울려 퍼지게 될 때 우리가 그 기쁨 가운데 기쁨의 춤을 추고 다윗처럼 그 앞에서 감격의 그런 하나님 찬양을 올려드리며 예배하고 그리고 고백하고 찬양할 때 그 끊임없는 그 찬양의 기쁨, 은혜의 기쁨, 감격의 기쁨으로 예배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천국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 나라의 기쁨. 그래서 오늘, 오늘 하루는 그 모세의 그 기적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뻐하고 고백하고, 또 하루는 여호수아의 그러한 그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며 찬양하고, 또 하루는 다윗의 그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고백하며 들으며 찬양하고, 그리고 또 하루는 내가 만난 하나님, 내 삶 가운데 역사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고백하며 하나님을 예배할 때 날마다의 삶이 은혜의 삶, 축복의 삶, 감격의 삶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하기에 천국은 우리가 영원한 기쁨의 장소, 은혜의 장소, 감격의 장소가 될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거기 가면 수십억의 그러한 간증과 고백과 찬양이 정말 영화처럼 흘려 퍼지게 되고, 그런 말미암아서 날마다 날마다 감격과 은혜로 충만한 장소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될 때 이 땅의 사소한 것 붙들지 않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마음의 그러한 잘못된 길을 선택하지 않고 믿음으로 달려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몸이 약해지고 우리의 살 날이 얼마 남지 않게 될 때 날마다의 소망으로, 기쁨으로, 기대함으로 달려가지 않겠습니까? 주님, 오늘 주님 오늘 오시겠습니까? 오늘 주님 나를 부르시겠습니까? 그 부름의 기대와 소망으로 날마다 주님 볼 그날을 꿈꾸며 소망하며 기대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있는 삶이요 은혜의 자리인 것입니다. 근데 천국의 소망을 잃어버리게 될 때 우리는 본전 생각을 갖게 되고 이 땅의 것들을 붙들게 되며 이건 내 것이라고 말하며 울부짖고 떠나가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그러한 일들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선교지에서요, 큰 문제가 생겼는데, 이 우리가 선교지에 선교사를 파송하면 그 선교사님에게 이제 우리가 뭐 후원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땅도 사고 건물도 짓고 학교도 짓고 그리고 교회도 짓고 사택도 짓게 합니다. 근데 이제 그 짓고 짓는 것이 뭐 그전에는 어떻게 하냐면 돈을 보내면 선교사님의 이름으로 건물, 땅도 사고 또 건물도 짓고 그리고 또한 교회도 짓게 합니다. 왜냐하면 이 명의가 불분명하고 그때 뭐 현지인들에게 명의를 하다 보면 또 건물을 뺏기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래서 선교사님 명의를 하게 되는데, 근데 대부분 그렇지 않은데 간혹 가다가 선교사님들이 은퇴가 합니다. 한 칠십 세가 은퇴가 되면 그 땅을 그냥 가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은퇴해서 돌아오지 않고 그냥 그 땅에 눌러 앉아서 그냥 내 거라고 살면서 나 여기 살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선교사를 파송했던 총회에서는 난감한 일이 발생하죠. 그냥 그 후임 선교사를 파송해서 그 사역을 이어받게 해야 되는데 이건 내 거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게 될 때 결국 이 선교 사역이 이어지지 못하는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 내 것이라는 욕심 때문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것 아니라 내 것이라고 생각하며 내가 붙들고 내가 살아야겠다라는 마음 때문에 그렇게 주저앉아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천국의 소망이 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 다 훌훌 털고 나온다 할지라도, 이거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천국의 은혜와 능력과 보상이 더 크고 더 귀하고 더 아름다운 것임을 우리가 알게 될 때 우리 이 땅에 그러한 사소한 것 그리고 보잘것없는 것에 목숨 걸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세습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이건 내 교회라고 생각하니까, 이건 내 것이라고 생각하니까 내가 끝까지 붙들고 있어, 있고 싶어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이 땅에 이곳에서 주는 그러한 기쁨과 만족과 그리고 유익보다도 하나님 주시는 것, 하나님이 주시는 베풀어 주신 그 천국의 소망이 더 귀하고 아름답고 가치 있기 때문에 주님, 내가 이 땅의 삶을 빨리 그만두고 하나님 나라에 갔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그 소망으로 어, 살게 될 때 이 땅의 것에 욕심 부리지 않고 그것에 목숨 걸지 않게 되는 것 같습니다. 다윗은 이 땅의 삶을 어, 단촐하게 그리고 아름답게 마무리했습니다. 그의 죽음에 대해서는 단지 한 줄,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워 다윗성에 장사되었다. 이 한 줄로 끝이 났습니다. 그는 그의 죽음 앞에서 다른 욕심을 부리거나 다른 어떠한 것들을 바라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는 그가 기도하고 그가 수십 편 시편에 기록했던 것처럼 하나님 나라에 가서 하나님의 칭찬과 인정과 환영을 바라보며 삶을 마무리했던 것입니다. 그러하게 그의 무덤은 귀하고 아름답고 휘황찬란한 것으로 장식된 것이 아니라 그의 죽음은 오직 그의 인생의 믿음의 그러한 길들로 장식되어서 하나님 나라에서 아름답게 칭찬받게 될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이 땅의 삶이 어떠한 많은 것을 남기고 그리고 휘황찬란한 그러한 장래의 역, 예식과 그리고 휘황찬란한 어떠한 삶의 그러한 마무리가 아니라 우리 삶의 고백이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까지 인도하여 주셨고, 하나님께서 나를 은혜 베풀어 주셨으며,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여 주셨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기에 믿음의 경주를 여기까지 했습니다. 그러하기에 이제는 내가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칭찬과 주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요 우리의 삶의 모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셔서 마치 천국에 갈 것처럼, 그래서 오늘 하루 주님께서 저 구름을 타고 오시는 그러한 기대를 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살고 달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의 왕자탕으로 불리우는 손양원 목사님은 그러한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창문을 열고 구름이 보면 주님, 주님께서 저 구름 타고 오십니까? 오늘 주님께서 오십니까? 라는 그 마지막 때를 사는 그 신앙으로 살았습니다. 그러하였기에 이 땅의 삶 가운데 주님 마음 속상하지 않기 위해서, 내일 주님 보게 될 때 주님의 왜 그랬냐 책망 듣지 않기 위해서 그는 자기 아들을 죽인 원수를 용서하고 사랑하였으며 자기 양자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북한군이 다시금 쳐들어왔을 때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순교로 인생을 마무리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땅의 삶 가운데 그분은 욕심 두지 않고 마음 두지 않고 오직 천국의 소망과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대하며 살았기에, 오늘 주님 오실 것을 기대하며 살았기에 그렇게 믿음으로 이 땅의 삶을 아름답게 달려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오늘 아름답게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은 하나님께서 오늘 오실 것이라는 그 기대함으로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최선으로, 그리고 아낌없이 사랑함으로, 그리고 아낌없이 나누어 줌으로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의 마지막 이 죽음 앞에서 우리 삶을 다시금 한번 돌아보아서 우리의 인생이 정말 하나님의 손에 달렸던 믿음의 삶을 살았는지, 그리고 하나님 부르실 그날, 오늘 만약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다면 그 나라의 기쁨과 감격과 감사함으로 우리가 올라갈 준비가 되었는지를 돌아보아서 하나님 부르실 그날 소망하며 부활의 소망으로 날마다 충만한 하루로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시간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다윗의 파란만장한 삶, 그리고 늘 주님 앞에서 기도와 말씀과 순종으로 살았던 그 삶의 끝이 이렇게 단 한 줄로 마무리됨을 보게 됩니다. 그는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웠고 다윗성에 장사되어서 그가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을, 다윗의 생을 참 아름답게 만든 것은 그가 멋있게 죽어서가 아니라 멋있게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임을 우리가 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이 땅의 것에 마음 두고 목숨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러한 상 주시고 칭찬하시고 인정하실 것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달렸던 것임을 보게 됩니다. 그러하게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이 땅의 삶의 것에 매여서 우리가 그 세상의 것에 욕심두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것으로 말미암아 낙담하거나 슬퍼하거나 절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천국의 소망으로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우리가 이 땅에 가서, 이 땅의 삶을 믿음으로 달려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칭찬해 주시고 인정하여 주실 것을 소망하며 우리가 이 땅의 삶을 믿음으로 그리고 기도로 말씀으로 달려가게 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오늘 부르실 것을 오늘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만나 주실 것을 바라며 오늘 하루를 후회함 없이 달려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마땅히 사랑해야 될 이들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마땅히 용서해야 될 이들을 용서하게 하시고 마땅히 나누어야 할 이들을 나누게 하여 주시고 마땅히 베풀어야 될 이들에게 우리가 베풀어서 하나님 이 땅의 삶을 믿음으로 충만하게 살아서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아름답게 만들어가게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를 마지막처럼 우리가 귀하고 소중하게 여겨서 하루하루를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풍성케 만들어가는 믿음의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가 마무리될 때도 내가 후회함 없이 살았습니다. 믿음 가운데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기도로 말씀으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내가 마땅히 사랑해야 될 이들을 사랑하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내게 맡겨진 일들을 충성스럽게 감당하고 성실하게 살았습니다라고 고백하며 오늘 하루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귀한 삶, 믿음의 삶 살게 도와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때론 슬픔과 절망과 고통과 힘든 순간이 닥쳐올 때라도 우리가 주님의 천국 바라보며 만약 오늘 하루를 주님께서 나를 부르셔서 천국으로 불러주신다면 그 슬픔과 절망과 고통이 다 의미 없고 그리고 가치 없는 것임을 우리가 올바르게 깨달아서 우리가 절망과 슬픔과 고통 가운데 하나님 주저앉아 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천국의 소망 부활의 능력으로 일어서서 비록 우리 가운데 슬픔이 있고 비록 우리 가운데 아픔이 있고 비록 우리 가운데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부활의 소망과 능력으로 그 모든 것을 넉넉히 이겨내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나를 아프게 하는 이들도 기꺼이 부활의 능력으로 용서하게 하여 주시고 나의 눈에 눈물 나게 하는 이들도 하나님 부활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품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며 우리가 더 사랑함으로 함께 천국에 만날 날을 바라보며 우리가 이 땅의 삶을 믿음으로 달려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부르짖고 하나님을 구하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시어서 기도의 제목 가운데 부르짖고 간구하는 그 모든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위로받고 힘을 얻고 그리고 응답받고 돌아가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와 주의 응답하심을 간절히 사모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